유권자는 사 년에 한 번 주인이란 <laughs> 말이 있습니다. 선거 때 이제 주인이 되시는 건데요. 이번에 전북 정치 강팀을 만들어 주십시오. 정동영이가 그 주장을 하겠습니다. 제가 앞장서서 열 명의 전북 정치인들과 함께 강팀을 만들어서 우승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도세는 약하지만 전북 축구팀은 우승도 하잖아요. 전북도민의 이익을 관철하기 위해서, 전북도민의 억울한 사정을 확실하게 대변하기 위해서 저 정동영이가 앞장서고, 혼자 힘으로 모자라면 전북의 정치 강팀을 만들어서 하고 싶은 일은 제이의 동학혁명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천팔백구십사 년의 동학혁명은 소작료 때문에 생겼습니다. 수세와 가렴주구 때문에 생겼습니다. 자, 현대판 제이 차 제이의 동학혁명은 불평등 해소 작업입니다. 자산 불평등, 부동산의 불평, 불평등, 소득과 임금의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각종 입법 노력을 하는 그 중심에 전북 정치권이 서고자 합니다. 아, 바로 이 불평등 해소의 선도적 행동을, 그리고 그런 입법 활동을 전북 정치팀이 앞장서서 한다면 한국 정치를 전북이 주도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. 또 그렇게 해서 구체적인 성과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혜택으로 간다면 역시 전북 정치의 그 자존심과 성과로 기록이 되겠지요. 어, 이번 사 일삼 총선의 시대 정신은 바로 불평등 해소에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